아, 네 시나 네 시 반이면 일어난다니까.
이래?
시작하세요.
다현이랑 같이 왔으면 되는데. 일 갔구만.
다현이는 일 가는 날 더 늦게 일어나.
아우, 일요일에 일 안 한다고도만 또 하네.
뭐 일가 일 갔어요?
일 갔대잖아.
걔 내가 일곱 시 넘어서 간, 넘어서 나가나. 일곱 시, 일곱 시 반.
어, 나가 더 늦게 나가네.
여덟 시까지 가면 돼.
일요일 날이니까 지금.
어?
일요일 날.
아니, 여덟 시 반. 평일날 이, 출근을 일곱 시 반 넘어서 한다니까. 여덟 시까지 가니까.
어.
거기 삼십 분 안 걸리잖아.
안 걸리지.
버스도 안 오고.
나도 금방 얼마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아, 형 버스 타고 오세요?
야, 그럼 강의사에게 전화해야지, 씨. 아이고.
아니 오늘 비가 왔잖아. <laughs> 기사가
그렇지. 회장님이 전화했다는데 회장님 전화도 씻고 안 받아?
아니
형님 그러면 안 돼요.
막 세네 시에 막 잠들어 버리니까 막 전화를 끄는 그런데 손이 안 가는 거야. 꿈속에서만 전화 오는 거지. <laughs>
꿈속에서.
아,
야, 돌수야. 이번에 공 안 오겠다. 수비가 빵빵해서.
그래.
하나 젊은 사람들 세워놔서.
야, 야 그러다가 한 번 쩍 본다.
안 와도, 안 와도 저, 저, 저걸 해야지. 맨날 살아.
뭐야.
이렇게 역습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근데 오늘 나이 먹은 사람이라고서. 알았어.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못 맞추니까.
머리를 해, 머리를 안 해. 머리가 좀
그래도 욕심만 많아가지고 맨날 노달라고.
그래도, 어, 나오면 한 세 경기는 차고 가야지.
아니 강, 강홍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쌓이다가 우리가 와갖고 어디다 넣어달라고 아주 지정을 해준대.
아, 여기 넣어달라고?
어, 여기 이 자리에다 넣어달라고. 그러니까 강홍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
누가 여기 넣어달래?
모르겠냐.
경우?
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더라고.
아, 나이스, 나이스.
이놈이 제대로 줘라.
이 친구야. 야, 그거 갖고 해.
야, 콜라 갖다 줘.
콜라 사왔더니 콜라 갖고 와야지.
나 이제 많아. 좋아, 좋아.
아, 야, 너 뭐하냐?
나도 몰라, 콜라 있는지도 몰랐네, 이럴. 여기 승진이가 안 하는데 콜라가 있겠어. 아이.
승진이 저 늦게 온다 해갖고 회장이 사왔잖아.
여보세요?
아, 그래요?
어.
나는 씨, 승진이가 안 오게 당연히 초코파이도 없고 지금 당 떨어져 죽겠구만.
어, 초코파이는 안 사왔지.
당 떨어져 죽겠구만, 씨.
야, 짧게 짧게 줘.
왜 앞에?
그렇게 길게 주면은 씨.
벌써 누가 뭐 한 잔 했네?
누가 먹었어?
누가 벌써 했구만.
그러니까 누가 했죠?
서로 됐어.
그러니까.
어, 제 씨, 장식 지가 먹어놓고
아이, 나 가지다. 나 이미 온지도 몰랐어.
아까 먹었다는데 뭘 씨.
누가 그래요? 내가 씨, 아, 니 언제 갔어? 씨.
아, 거짓말 하면 안 되죠.
저기서 뻥 치고 있네 저거. 아우, 야, 자, 야, 장기 믿을 사람 없다 진짜. 장기행까지 너까지 그러면 어떡하냐. 아이.
형, 형, 이번에 치볼게 하면 형하고 나가 또 그 당구 게임 먹자고.
아,
어찌요?
저번 저 씨, 게임이나 되냐 안 돼요.
아니 근데 재밌더만. 아, 형이 나 재밌게.
아, 재밌긴 재밌는데 우리가 게임이 안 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게임 그거 얼마 나오지도 않아. 재밌어 그냥. 그지?
게임비가 뭐냐
누가 뭐라고 안 하니까 잘 되더만.
우리 학생도 알다마도 못 끝내고 졌으니 뭐 씨.
아니 근데 다 쫓아갔잖아, 쫓아가기는.
그날 도대체 강산이가 왜 이렇게 잘 치냐? 아우,
그리고 그날은 잘 치더만. 아 근데 잘 되고 안 될 때 어려. 그냥 또 한번 다음에 한번 쳐보자고. 아 재밌구만. 유치하고 창남이 옆에서 엄청 말 많아. 아닌데 세 번째인데? 아, 두 번째 또.
이길 수밖에 없어.
이번에 태경이 사람 빌려서 찾고. 음, 저쪽에서 네 명. 정말성 그런 식으로 차는 치는 거야. 뭐 씹어 뭐야. 일라고 쳐. 재미 재미도만.
형, 그거 소용없어. 돈만 내면 돼.
얼마 안 나와.
<laughs>
한 시간 해봤자 만 원밖에 안 나와. 그지?
그치?
뭐 그거 가지고 그냥 서로 인상 쓰고 어쩌고 잘 쳐라 뭐 쳐라. 말 많으니 씨 스트레스 안 받아. 너 스트레스 받아 거기서.
그래서 나는 솔직히 팀으로 잘 안 해.
뭐를?
개인으로 해서 떨어지면 돼, 떨어지면 돼.
맞아 맞아.
이걸 안 해.
아, 너는 안 쳐?
팀으로 이때
아야. 그러니까 원투맨이요?
맨, 맨.
맨투맨?
그래야 게임도 빨리 끝나지.
맞아. 말하는 사람도 없어. 그지? 누가 옆에서 누가 뭐래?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데
지면 돈 내면 줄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잘, 잘 친 사람 이렇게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그렇게 가나 공이?
내가 그거 볼 시간이 어딨어.
안 돼, 그게.
<laughs>
그게 더 스트레스다, 옆에서 하는 말이.
그러니까 신경 쓰여.
맞아. 차라리 말 안 해준 게 고마운데.
우린 서로 그래. 공차 할 때 정치 때 아무 말 없이 그냥 하기.
맞아, 맞아. 그렇지. 그게 정답이요.
가르쳐주기 없기. <laughs> 알아서 냅둬.
아, 그렇지. 옆에서 쪼갈쪼갈 되면 들어가지도 않는데 말 많아, 옆에서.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아. 아니, 우리 생각대로 치는 게.
그렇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그런 거로 그래. 너 몇 킬로?
이것들이 또 어저께 그냥 목소리를 그저께 안 하고 어제 했나 보네. 응? 응? 잔뜩 갖다 놓았던데.
뭐요?
어? 고기. 어?
무슨 국이?
중강이.
매직이 지워지네.
고기 잔뜩 갖다 놓는다고 놓았다고 저, 저기 전화 왔어.
전화가 안 받더라.
저쪽 저쪽 팀이 공이
어제 이력 일 갔다 왔다 뭐 그냥 공도 갔다 왔다. 근데 뭐 부위별로는 안 써있고 그냥 다른 봉지에 썼는데 아주 꽉 찼어 아주 그냥 물때가 없이 그냥 넣어놨어.
저것도 공 많아요. 저 우리 공이야 다.
저기 저 냉동실에.
저것도 많아요 다.
먼저 것도 있는데 먼저 것도 그거 말았었는데 그 밑에.
다섯 개인데 그거?
그거는 이미 한 일 년은 됐겠네.
<clears throat>
어, 그거 다섯 개 차이.
어?
너무 오래돼서 안 되는데.
그거는 개 삶아.
안 준다고?
어?
개 준다고?
아니야, 다 개 삶아.
개 삶아준대?
아, 돼지고기도 너무 냉장고 오래돼서.
개 삶아준대잖아. 그지?
개 삶아. 근데 그냥 저거
야, 왜 어리버리대?
개 삶아 주잖아. 저거 뭐.
개 한 마리 있다면서, 이사님. 한 마리요?
우리?
응. 아.
아, 개, 개밥 구분 되는 게 깜빡 잊었네.
이따가 주셔야지. 이따가 주셔야지. 돼지고기 삶아주던가.
아이씨, 나 그거 끓이기도 귀찮아. 돼지고기 근데 더워 죽겠는데 그거 씨발 미치 얼은 거는 씨발 금방 익긴 하냐.
앞으로 가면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면 돼요.
야, 개, 그 개도 삶아도 그냥 그냥 삶아서 안 먹어. 거기 양념을 다 해야 돼.
그냥 안 먹어?
고기 먹어.
그냥 안 먹고?
안 먹는데 그 개도 다.
걔들도 양념 해줘야 돼?
아, 옛날 게야. 옛날 게야. 아니요. 처음부터 맞대면 돼요. 아, 처음부터 아예 사료만 깨주면 사료만 먹어.
절대로 안 먹어 개 그냥 아무. 야, 암만 고기라고 그러는데 씨발 아무 맛도 없는데 먹겠냐?
그러냐? 아,
잘했어, 덕수.
장갑이 장갑이 안 좋아.
야, 말.
이 신이 장갑 타려고 있으니까.
장갑이 안 좋아.
반갑다, 하지 마.
이거, 이거 무조건 잡아야지.
공부하는 애들이 연필 탓하더라. 연필이 없어서 공부가 안 된대.
연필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지.
연주가 기본이야, 그죠? 그지?
연필이 안 써져?
예, 성재 형이 오니까 좀. 사람 먹어, 사람 먹어.
오!
와.
오, 키가 키가 크니까 되네.
제대로 박았네. 이.
덕수 너는 네가 이거 비우고 나갔으면 손으로 터치를 해야 돼.
이거 못 잡아서 거 아니야.
골문을 비우고 나가면은 터치를 못할 것 같으면 아예 안 나가야 되고, 코너킥은 네가 여기 비우고 나갔으면 어떻게든지 손을 쳐내야 된다고 공을.
일 밀리미터 저거네. 일 밀리미터 저거, 그지? 이게 드리블링에서 세트피스를 주면 안 돼, 여기서. 이쪽에서.
야, 어느 요번에 어느 반 반 같았어.
요즘은 잘 들어가, 코너킥도 잘 들어가고, 프리킥도 잘 들어가고, 잘 들어가나, 이거 골이.
아, 이, 잘 한 거야.
근데 다 놓쳤어 거기 사람 몇 명 있었는데.
웬만한 고수급이 골 많이 잡아야 돼.
우리 거기 두 명이나 있는데.
고수급이 들어가네.
아, 아까 장갑만 안 빵 뚫었어도 이거 잡는 건데. <laughs> 여기 맞고 튀겼어.
니 탓이야. 네가 놓쳐서 지금 골 먹은 거잖아.
이거 장갑 타고 하지 마. 아유.
그걸 못 잡냐고. 야, 덕수야, 넌 이렇게 하지? 내가 이렇게 하잖아? 겁내 뭐라 그래?
그렇지, 넌.
너는, 넌 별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나
당연하지, 나는 인상이 더럽잖아.
<laughs> 어이구, 없으더라. 나가 쌤 겁내 뭐라 그래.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정우 형 나와요.
아이고.
야, 빨리 써야 돼. 안 되면 밖으로.
빨리 안 주네.
왜 거기서 끌어?
공 쳤는데? 소리까지 질렀네.
<clears throat>
그래, 맞아. 이번에 너 저 반칙이네.
아 하지 말고 이게 넘어져야지.
못 봤어.
야, 우리 팀이 심판이야. 뭐라고 하지 마.
야, 야, 그거 아 해도 넘어질 줄 알아야 돼.
그래.
어?
그 옛날에 승진이가 안 넘어져서
어?
얘네들 안 되니까 막 민다.
일러방이야?
그럼 왜 막 해?
아이고, 바람이 좀 불어.
알아서 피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사람이 넘어진 사람이 진로 방해야?
그래도 어떻게 넘어졌으니 다 보호래.
공이 있을 땐 진로 방해가 아니지. 공 없을 때. 공 차고 갔을 때
떠나고 떠난 상태에서 네가 친 거야.
어, 어떻게 생각해?
저 파란색이
드리블 하고 가는데 막 공 없이 뛴 게 아니잖아. 공 갖고 뛴 거야. 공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
에이. 이 짝, 저 짝을 보고 차야지. 요번에 차는 거부터 틀렸어.
선배야.
아.
야구화 신고 차나?
야, 이거 봐봐, 이거 한 개 차야지.
축구화 신어야지. 저 반짝반짝한 게 야구화인데 저거 안
안 빠져 있냐?
그래, 빨리.
왜?
아, 틀어 틀어보면
이거 참 되지, 보호대. 야, 이런 것도 이제 안 팔더만. 약국 가서 사야 돼.
응?
안 팔아, 이거.
야, 이제 그만 벗어. 그거 내가 봐도 십 년은 되겠네.
아, 안 판다니까, 아식스 같은 거, 이제.
아니, 그 왜 약국에 말고 약국에 그 저 더 땡겨서 그걸 하도 빨아서 늘어나서 그래 이제.
그러니까 약국이, 아니, 아식스도 안 팔더만, 이제 안 나온대.
그러면 저 거기 가면 있어요. 왜 안 나와? 이씨.
아식스 스포츠센터는 안 판다고.
아니, 약국에 가면 되지.
약국에는 있지.
쨍쨍한 거 있어.
두 개 사야 돼, 그거.
전화해보죠.
그래서 딸내미 뭐 인터넷에서 주문 좀 해보라니까. 인터넷에, 인터넷에 있어요.
뭘 까는 걸 인터넷에 해. 보고서 사오면 되지, 약국에 간다.
아, 인터넷에 있대.
아, 약국에 판매요. 약국에서 인터넷에서 사.
아, 그, 씨, 말이 많아. 내가 알아서 한다더니 말이 많아, 이게, 씨.
딸내미 돈 나올 거 아니요, 딸내미가.
지도 난 들라 그러는 거지.
아, 그런가?
아이씨, 그냥, 그냥 무조건 딸내미한테 밀어붙이네.
아, 딸내미 돈, 근데 딸내미 돈이 많은가 봐?
돈 없어도 이제 많이 해야지. 돈 못 벌어.
나는 많이 벌어.
많이 못 벌어도 딸내미 거라도 뺐어야지.
어, 뺏어, 뺏어 먹어야 돼?
응. 설마 시키고 돈 달라고 했어.
<laughs> 왠지 말 못함이. 어.
어, 한 명 오네.
밀지 않아. 안 묶여 있더라.
안녕. 어, 안녕.
네?
어.
아, 이건 심판이 우리 편이 아니네.
왜?
응? 비들을 다 맞았네.
시섭이 형님 아직 졸려서 잘 안 보여.
빨리 빨리 오라고.
영식이 왜 안 나와 요즘?
등산 댕긴다. 어이 들어갔네.
나이스!
야, 뭐 세원이 장갑은 공이 딱딱하다 달라붙구만.
등산 다녀?
이거는
싸구리야, 싸구리. 오만 원짜리야.
이거는 이거는 천하가
영식이.
저 새끼 아까부터 싸구려를 새 거, 새 거랑 저거랑 저거 미끄럽지.
나를 하고 같이 하는 거다 이거. 완전 보잖아 이게.
봐. 야, 그거는 안 꺾여.
짝퉁 장갑 저 오래되면 이게 미끄러워서 안 된다고.
원래 꺾이면 안 돼.
형이 사준다고?
뭘 왜 내가 샀었는데.
롯데마트 가면 만 구천 원이면
야, 형이 또 사준다고.
근데 부지런히들 차 시간 간다고 또 어?
청문인데 내가 내 거냐?
그럴 거 아니야.
아니야, 형이 사고 총무 때 결제하면 형이, 그러니까 내 얘기는 형이 사고 어?
아, 내가 왜 사냐고. 아니 그 총무가 할 일이지 내가 할 일이냐고.
관리하면 돼.
형이 종마면 되겠네.
그치?
야, 동생이 총무하고 밑, 밑, 위로 오냐 총무가? 밑으로 가야지.
먹지마 마, 먹지마 마. 영훈이 형! 영훈이 형! 간이 커.
하나 올려야지. 안녕하세요. 어.
응.
오셨어요?
그래, 우리 팀도 늦게 나온 사람들이 많아.
아유.
딴 사람 저
첫 경기에 내, 내를 빌렸어. 그래요. 우리 여섯 명이야.
내 얘기해 줘.
그래, 애들은 열다섯 명 나와있잖아.
근데 아유, 요새 같은 때 더울 적에 잔디에서는 아주 못 찾을 거야, 못 찾을 거야. 있는 잔디에 아주.
어.
아유,
야, 팀장.
셋이야. 있는 잔디 못 찰 거야. 열, 열 많이.
공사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다 차. 공사 사람들이 많으니까. 일주일 된 시간이 없어.
아, 내가 지금 여기 여기가 그래. 이렇게 늘어나고. 아니 운동을 안 했는데 막 전날에 운동을 무지하게 한 것처럼 다리 아픈 거야.
오.
오, 헤딩!
이렇게 못 좋아.
어디야?
너무 높아.
짜증 지금.
어, 남이 형제도 아직 안 오네?
장난 아닌데?
남이 형제는 이영행 저, 저 가능성이 많아.
국시 형제도. 네.
저 중강이하고 먹었어.
맞아, 맞아. 중간에도 안 나왔어.
어제.
그러니까 중간에도 안 나왔어.
그 밤 사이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계속 그 상태로만 있다가 이제 아침에 갑자기 움직이려고 그러면 이제 그래도 땡기는
안 돼!
형 반대쪽 있다.
하나만 넣어야
어.
정말이도 얼굴 피부를 엄청 관리하네.
이 병훈이 형도 혼날 때가 있어.
응?
세만이 얼굴 피부를 엄청 관리해. 푹 뒤집어 쓰고.
덕수야, 너 가방 어느 거냐? 어. 딴 나라에 한대잖아.
장난 아니야.
낙코크.
아, 요즘 날씨가 추워서 찬물에 샤워 못 해봤어.
그거 낙코크 아니야? 아직까지? 저, 그래, 이제는 많이 먹어.
너 이거 식당에서 애, 애매 왔지?
추워 찬물 안 되더만 이상하게.
아이고, 천 원에 판다고 그거.
찬물 내가 놀래버려. 아이고, 씨. 그래갖고 뜨거워 바로 불락해야 돼.
약간 미적지근한 게 좋아.
그러니까 안 되대, 찬물 이상하게. 작년 이맘때 찬물 했을 건데, 초복도 지나고, 그지?
아이고, 판다고 천 원에. 캠핑용 라이터 아니야.
초복이 날씨가 또 안 더워요, 올해. 이상하게, 그지?
왜 안 더웠어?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다니까, 아침 저녁으로.
저 저 때는 더웠어, 임마.
아, 그때 하루 열대야가 없잖아, 작년.
이틀, 이틀.
작년 이맘때 열대야가 엄청 심했다니까.
어? 더 지나봐야 알지.
아, 초복이 지난 초복 때부터 그랬다니까. 얼굴이 더워, 더워. 초복 때 이렇게 더운데, 씨, 얼굴이 죽었다 했는데. 얼굴이 뭐, 얼굴이.
오케이.
아, 형수가 이거? 에?
어, 형수가 잘 났네.
나이스!
형수가 났었어.
야, 건영아 이 대 일이라고 외쳐야지. 아까도 생수도 두 개 넣었어.
어.
생수도 나갔거든.
혼자 두 골 넣었어?
어, 형수가 다 났네.
용병이야?
오십 대 가서 못 먹는 게 아니라, 씨, 형수가 다 넣었네.
강명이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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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명이.
아, 아 원래 이렇게 했어요?
건영아, 또 풀렸어.
뭐 이렇게 패스가 되는 거야, 그지?
건영아, 또 풀렸어.
네.
빨리 와. 또 풀렸어. 너 이 술 먹으러 지금은 잘 오는 새끼가 이게.
야, 이씨, 빨리빨리 나와, 이게, 씨. 빠져가지고, 씨. 야, 시간 몇 시요? 아홉 시에 넘었다, 임마.
역시 우리만 본다?
이 씨, 빠져, 아홉 시에 넘어서 나오네.
나오면 됐어요. 나오면 됐어. 형 너무 갈구지 마.
오십 다.
형 아예 안 나온다고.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저 자식이 갈고도 나와.
걔는 나와.
그럼, 안 나오면.
형 착한 사람도 계속 하면 나중에 안 나와.
아니야, 얘는 갈고면 나온다고.
건영아, 너도 매일 갈굼 당하는데 매일
얘는 씨발 갈고면 안에 죽으려고.
원영아,
난 미친놈이고.
얘는 나와.
원영아, 안 나오면 맞아 죽어.
그래, 안 나오면 얘 맞아 죽어.
이거 한 달 안에 이제 안 나와.
그래, 안 나오면 씨 죽어.
동현이 형 안 나와도 회비는 다 내고 나가야 돼요.
우린 돈만 내면 돼.
너가 죽어야 돼.
회비 다 냈어, 돼.
운동하는 사람, 돈 내는 사람.
어?
돌직하게 하게, 돌직하게 해야지 알겠어.
다 냈다 그랬더라고.
아,
아니면 저는
안 돼.
내가 실수하면 나만 엄청 뭐라고 하더만. 실수 많이 하네, 거기 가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돼, 안 돼. 어떻게 할 줄 모르잖아, 너는.
응. 나만 뭐라고 그러더만, 지금. 안, 안 돼서, 씨.
할 줄 몰라.
그러니까 말, 몸이 안 따르지, 그지?
아니, 벌써 한다는 어떻게 해.
나 그걸로 해줬어.
자기한테 벌써 뒤치기 다 하는.
근데 그건 그 너무 조금 들어가서 막 하자.
야, 너 노란 조끼 아예 벗어, 벗어.
안 돼.
그냥 까만 옷 입고 나가.
안 돼, 아니, 걔는.
육십 멀지.
벌써 이제 오십 조금 넘었네.
어차피 집에 안 가요.
그래, 오십 아니요. 그래, 뭐 육십이라고 벌써.
집에서 온 거 아닌데요. <laughs> 양말 다 챙겼다는데.
그래, 뭐 육십이라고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자세가 아니고.
아니요, 씨. 걔는 우리보다 동안 더 심해 강하네.
여기다 뭐 앙카가 짱
당연히 오십 몇십이고, 그지?
그냥 무슨 앙카 중에 칼로
그 사람 맞네, 제가. 당연히 오십이니까.
많지.
같이 내가 하던 멤버들이니까. 이. 하던 멤버들이잖아, 우리들 다.
하.
나중에 해도 차가 차가 존나 좀 박으면 또 따라서.
해가 그늘이 져서 시원하다고? 그건 뭐씨?
해가 뜨면 그늘 진다고.
야 여기 지금 그늘인데 뭘?
야, 야, 이 운동장 동호요. 저 나이고 운동장은 아예 거기 아주, 어?
머리가 더 똑같아.
거기 엄청 덥, 아유. 그늘이 없어가지고.
되든가 빼놓 빼놓
그리고 시내 운동장이 제일 좋다니, 난.
우리 아파트 뭐 주차해야 되고 빨리 가서 뭐 다 넘어가더라고. 두 번째 차가 몇 번째 박으면.
어. 야, 너는 술 안 먹어? 안 먹어? 요새? 왜?
힘이 안 땡겨요.
안 땡겨?
아, 덕수야 오늘 아직 꼴찌가 전담이야 이제?
내가 저기, 저기, 저, 최이사한테 물어봐야 알아.
어?
거짓말 해가지고.
전담이야?
발가락 다쳐가지고.
에?
발가락 요새 안 먹어?
재경이?
술 맛이 안 나요?
맛이 안 난다고?
남이 얘기 안 나온다 오늘? 기하고?
왜?
나온다 오늘? 아무 맛이 없어.
재경이? 재경이 넌 나이가 가서 근데 그때 그렇다고 안 나오네?
아,
형수가 또 넣었어.
선수 에프씨. 지난번에도 안 나오고.
야, 형수가 다 넣냐? 다른 사람 안 넣고 와.
용병이야.
세 골 넣었어?
어, 세 골 넣었어. 야.
메시지 메시.
점심 사라 그러겠네.
남이.
형수가 다 넣었네, 오늘.
생수 세 통 사와. 씨발 점심을 사.
생수에서 나와. 막걸리 세 병 나오라 그래. 막걸리가 없어.
아니, 다 형수니까 형수 사와, 오늘.
막걸리 사오겠지. 저기가 승진이가 올라오는 날이라며.
어, 형수, 형수 날이네.
올라오고 있다며. 거기서 자고 있나?
오늘은 형수.
이제 성경 간대.
철구를 안 되구나.
지금 어, 모하메드 성경 있나 봐.
야, 그냥 시켜.
올라가는 거죠. 한 번씩 올라가. 그냥 아직 안 해본 사람들은 안 해본 사람들은 안 먹어도 물어보려면 정말 고생이죠 또. 그 숫자들은 못 가요. 그냥 앉아서 그냥 무서워서 계속 해. 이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정신을 바짝 차려요. 그 빌리한테 불러봐야지 이 바닥.
보면은 못 걸어가요.
저기에서 걸어가야 돼?
저기요, 여기도 내려가, 여기도 타고 뭐. 시어가 깔려면은 잘 몰라서 깔아야 되고, 그거. 다 깔아야 되고. 올리면 째는 올리지만 까는 거는
승열이는 그런 거 하잖아.
예.
뭐?
컵 없어요?
어, 없어. 내가 먹고 나면 기다려.
그런 거야?
원래 이 씨야.
완전히 나요, 그게?
어?
그래서 당구 이백오십 원다 그랬냐? 이백칠십 원.
형, 그 앞에 공사하는 것 같더라.
법수 당구 몇이냐?
그래, 끝나고 있잖아. 오늘도 반대 나가.
야, 고등학교 때 삼백 끊었어.
내가 거기 간다니까 반대가 없어져.
이제 내려가는 게 어딨어? <laughs>
아, 반지 없어진다고요?
형, 난 고등학교 때 팔십 톤도 안
일은 없는데, 그, 치우는 게 그 일을 하고 있어.
어,
안 올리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거잖아.
아니, 난 돈 줬어.
형, 당구를 거의 일 년 한, 한두 번 쳤던 것 같아.
많이 받겠네.
몰라, 이제 보다 끝난 것 같은데.
둘이라는 거야? 그냥 둘이세요?
아니요. 해야지. 그 동철 왔어.
네?
왔어.
그리고
어. 그냥 왔어. 기가 막히게 해. 갔다가 아프다, 갔다가 다시 왔어. 셋이. 그 용접 잘하잖아, 알고. 어, 부장님, 용접 관리해서 이거 부르라니까.
형, 이번에 저, 나 저기, 마트 도와줬어.
그래, 얘가? 아니야, 혼자!
했어. 저거요, 저거.
어, 그래, 얘가 얘 부르면 잘해. 용접. 다 하잖아. 집에 돈도, 여기에 세탁 아파트 알지?
네?
세탁 아파트.
네.
거기야, 가까워. 세탁 아파트 독점이잖아.